보통 올바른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하기 위해선 몸통의 회전이 되며 이 오른쪽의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고 밑으로 아래로 떨어져 있으면서 이러한 각이 잘 나와야 하는데요. 백스윙과 다운스윙 때 이러한 각은 아무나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의 신체 구조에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으면 절대 만들어질 수 없는 동작인데요. 두 가지 운동법을 알려드리고 느낌을 잡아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시면서 그대로 따라해 보시면 올바른 백스윙의 각과 다운스윙의 힌지 유지까지 모두 완성시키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는 이 양쪽 어깨를 네모, 네모 직각을 만들어서 딱 서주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측면에서 딱 바라봤을 때 이 팔꿈치와 손이 내 어깨와 딱 일직선이 되어야 합니다. 근데 보통은 이런 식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. 근데 이렇게 이 팔의 가동 범위가 여기까지 나오지 않는 골퍼라면 백스윙 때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 각과 백스윙 때 이 팔꿈치가 밑으로 떨어지는 이 각이 같은 부위가 늘어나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백스윙과 팔로스루 때 이렇게 양쪽 팔이 밑으로 떨어지지 못하고 벌어지는 현상이 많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이 손목의 가동 범위입니다. 이렇게 완전히 쫙 펼쳐내서 이런 식으로 오로지 이 손등 위의 힘만으로 이렇게 손목을 들어 올리는 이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보통 이렇게 들어 올리려고 하면 팔이 같이 이렇게 구부러진다거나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 가동 범위조차 밑에가 늘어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손목이 이렇게 접히는 이 위에 근육의 힘과 밑에 가동 범위가 없기 때문에 백스윙 올라갈 때 애초에 이런 힌지 유지가 만들어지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다 펴지게 되는, 그래서 여러분들 클럽 헤드가 이렇게 열리면서 돌아가는 이런 현상 많이 겪으시죠? 자, 이런 현상을 겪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손목의 힘이 이렇게 자체적으로 써줄 줄 알아야 합니다. 두 가지가 합쳐지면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식의 모양을 만드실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많이 될 거예요. 이 팔꿈치가 안으로 옆구리 옆에 딱 모여지면서 내 손은 펭귄처럼 딱 이렇게 구부러질 수 있는 이 모양이 딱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 모양과 굉장히 일치합니다. 다운스윙 때도 올라갔다 딱 팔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힌지가 유지되는 in to out과 down blow가 동시에 될 수 있는 이 팔 동작은 이렇게 펭귄 모양이 나올 수 있는 이 팔의 가동 범위가 늘어나지 않으면 몸이 받쳐지지 않기 때문에 동작이 나오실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
이런 벽 있죠? 이렇게 벽에 딱 붙어서 이렇게 네모네모를 만들어 볼게요. 이 팔꿈치랑 이 손등 모두 다 이렇게 벽에 붙어야 합니다. 양쪽이. 보통은 이렇게 다 붙지 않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나 팔꿈치가 떨어지거나 다 이렇게 떨어지실 거예요. 양쪽 손끝은 딱 모아주시고 이 손등 시계랑 팔꿈치가 딱 붙어 있을 수 있게, 그리고 여기서 이 등과 가슴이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최대한 코어의 힘을 잡아서 등도 최대한 딱 붙여주세요. 딱 붙이고 어깨 낮추고 배에 힘 주고 그대로 이렇게 니은자, 이렇게 만들어서 30초씩 서 있으시면 이 어깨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또 두 번째는 이렇게 손목을 이런 식으로 이런 벽에다가 이렇게 대고 여기를 늘려주세요. 이렇게 늘려서 이 아래쪽이 쫙 늘어나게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양쪽 다 이렇게 쭉 늘어난 이후에는 그냥 그대로 서서 이렇게 위로 올리는 듯한 이쪽 근육을 강화를 시켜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고 나서 백스윙을 가면 그대로 이러한 모양으로 백스윙이 시작할 수 있게 이렇게. 그러면 오른쪽 손에 힌지도 유지되고 팔꿈치도 밑으로 떨어질 수 있는 이러한 범위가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이 감각을 완벽하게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 안쪽에서 들어오면서 다운 블로우를 치실 수가 있습니다. 팔꿈치가 아래로 떨어지고 오른쪽 손목 힌지각이 그대로 만들어진 상태에서 다운. 이 운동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드라마틱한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변하는 감각을 쉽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비쥬프로였습니다. 안녕!